인선왕후. 조선 제17대 왕 효종의 비. 본관 덕수. 성장씨. 휘호 경렬명헌. 유의 딸이다. 1631년 봉림대군과 가례를 올려 풍안부인에 초봉되고 병자호란 후 봉림대군과 함께 선양瀋陽에서 8년간의 볼모생활을 하고 돌아와 세자빈이 되었다. 1649년 효종이 즉위하자 왕비에 진봉되었다. 1659년 효종이 죽고 아들 현종이 즉위하자 왕대비로서 효숙의 존호를 받았다. 소생으로는 현종과 6명의 공주를 두었다. 능은 여주의 영릉이다. 인순왕후. 조선 제13대 명종의 비. 본관 청송. 성 심씨. 시호 선열. 청릉부원군 강의 딸. 1545년 왕비로 책봉되고 명종이 죽은 후 선조가 즉위하자 잠시 수렴청정을 했다. 1569년 의성의 존호가 진상되었다. 순의 세자를 낳았으나 요절하였다. 능은 양주에 있는 강릉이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